저 위에 올라가서.
사율 4구째.
네, 제일 좋아하죠.
역시 폼이 진짜
회전이
쉽지 않으셨네요. 쉽지 않으셨네요.
몸 갔습니다. 6개월 만에.
회전이 다르다.
회전이 다르고.
약간 살찌신 것 같아요.
네, 살쪘어요. 어제 또 맥주까지 먹어가지고. 아.
그냥 캐치볼 컨텐츠만 하죠 오늘.
오, 나이스 볼! 와.
근데 진짜 영광입니다. <laughs>
진짜 최고 레전드, 최고 레전드.
그러니까 레전드 또.
야, 볼이 미끄럽다, 규식아. 봐봐. 너 던져, 만져봐. <laughs>
아, 깔고 가시는 거 아니죠, 근데 지금 뭐.
이렇게 까마득한 후배하고 이렇게 또 캐치볼 해보시면 어떠세요?
너무 잘 던지시는데요?
공 받아보니까 어떠세요?
뭐 할 말이 필요 있습니까?
얼마나.
투수에서
코치님 신발 괜찮으실까요?
아니 거리가 꽤 있는데 진짜 쉽게 쉽게 던지시네요.
어디 가겠습니까, 되게.
와.
볼 너무 잘 던지시는데? 위로 던져야 돼. 위로.
<laughs>
와, 쏘리 쏘리.
와, 다르다, 다르다.
이게 그 사직구장, 잠실구장 막 이런 진짜 운동장에서만 캐치볼 하시는 우리가 그 관중석에서 보는 그 선수 아닙니까?
그럼요. 주장까지 하셨는데.
주장.
대단하지. 꼭. 와.
아, 나이스.
표정이 저렇게.
편하게 만지네.
그러니까.
아니, 저보다 더 살아있는데.
아니, 같은 몸이거든요, 빠코는.
<laughs>
가깝게.
팔 풀리시면 말씀해주세요.
다 풀렸어요, 다 풀렸어.
오케이. <laughs> 좋다.
그거.
프로는 캐치볼이 많은 게 필요 없습니다. 딱 몇 개만 하면 바로 준비, 레디.
코치님 벌써 지치신 거 아니죠?
아이, 좀 쌩쌩합니다. 날씨가 너무 좋네요.
자, 잠깐만요. 이거 뭐야? 자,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시고 이메일 주소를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 한하여 저희 후원사인 파워프렉스에서 나온 박찬호 크림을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 진짜 좋아요. 많이 남겨주세요.